하루 동안 지한이 손 하나 안 움직이고 재준이가 다 해주는.
어우, 별론데요?
개 좋다.
아, 너무 별론데?
너무 좋다.
아, 되게 아쉬운 콘텐츠인데?
진짜.
와, 이게 과연, 아,
근데 지한이가 답답해서 오래 못 갈지도.
그게 정답이죠. <laughs> 그게 정답이라고 할 수 있죠.
답답해 할 거예요. 네.
예. 사실 내가 옛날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지한이가 챙겨주는 게 기분이 째진다. 저는 항상 기분이 째지고 싶습니다. <laughs> 지한이가 해주는 거를 당연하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당연하게 생각 안 해요. 표정이야, 잠깐만. 잠깐만, 눈빛이 잠깐만, 의심이 가득한데, 잠깐만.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들 그런 거 있어요.
<laughs>
요새는 제가 가만히 있어요. 왜냐면 오늘도 이거 물 우리 초코가 갖다 줬어.
그렇죠. 그렇죠. 이게 여러분, 저도 그렇게 양심 없이 계속 받아먹기만 하진 않아요.
괜찮아요.
<laughs> 예.
뭐 one two day예요 이제.
근데 익숙해졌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뻔뻔하게 계속 우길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저랑 이제 재준이는 변치 않으니까 그거면 됐죠.
그렇죠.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네.
예. <laughs> 아이고, 참 대단한 일 하셨네요.
뭐 어디 어디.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참 대단한 일 하셨네요. 물병 하나 갖다 준다는 게.
이게 약간 좋은 가스라이팅인가? 그러니까 내가 이거에도 감동을 느끼게 돼버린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사실 저는 그거를 들어보세요. Listen carefully. 야, listen.
야야야. 야야.
저는 사소한 배려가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이 진짜 잘 드러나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사소한 마음. 지한이가 피곤해서 여기 누워 있었잖아요. 그 누워 있을 때 그냥 얘기하지 않고 그냥 별거 아니잖아요. 사소하게 챙기는 거. 사소하게 챙긴다는 거는 이 외에도 섬세하게 지한이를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변론을 마무리 지어도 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성공적이었나요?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Success.
Success.
네.
<laughs> 괜찮아, 자기야? 자기야, 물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또 괜찮아? <laughs> 뿌뿌.
뿌뿌.